혹시 요즘 물건 어디 뒀는지 자주 잊으시나요? 친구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나신 적 있으셨죠? 그렇다면 당신의 뇌가 지금 에스오에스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력을 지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음식 여섯 가지 과학적으로 검증된 식단과 함께 알려드릴게요. 일. 치매, 식단이 좌우합니다. 치매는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염증, 산화 스트레스, 혈류 저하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뇌세포가 서서히 파괴되는 병이에요. 하지만 놀라운 사실, 뇌에 좋은 음식만 잘 챙겨도 치매 발병 위험을 삼천오십 퍼센트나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뇌가 좋아하는 음식 여섯 가지. 이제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치매 예방에 강력한 효과가 있는 음식 총 여섯 가지입니다. 등푸른 생선 연어, 고등어, 정어리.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향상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블루베리, 브레인베리라고 불리죠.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뇌의 노화 속도를 늦춥니다. 브로콜리 and 녹색 채소. 비타민 K와 루테올린 성분이 신경세포 염증을 억제하고 뇌 기능 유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달걀. 콜린이라는 성분이 기억력과 집중력을 담당하는 신경전달물질 아세틸콜린의 원료입니다. 견과류, 특히 호두. 호두는 뇌 모양과 닮았다고도 하죠. 실제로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인지기능 유지에 큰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오일. 지중해 식단의 핵심이죠. 뇌혈관 건강을 지켜주고 알츠하이머 위험을 낮추는 데 탁월합니다. 삼. 뇌 건강 식단 예시. 그럼 이 음식들을 어떻게 챙기면 좋을까요? 아침 달걀 스크램블 아보카도, 블루베리 요거트. 점심 고등어, 구이 브로콜리, 나물 현미밥. 간식 아몬드, 호두 한 줌. 저녁 채소 샐러드 올리브오일 드레싱 연어구이. 하루 세 끼에 뇌 건강 식재료 한 가지씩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사. 뇌에 나쁜 음식, 이것만큼은 피하세요. 좋은 음식 못지않게 뇌를 공격하는 음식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등 트랜스지방 마가린, 튀긴 패스트푸드, 과도한 설탕, 술, 특히 잦은 음주. 이 음식들은 염증을 유발하고 뇌세포를 서서히 파괴합니다. 잠깐의 즐거움이 평생의 기억을 빼앗을 수 있다. 꼭 기억해주세요.
뇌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의 식습관이 미래의 기억을 지켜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치매를 늦추는 생활 습관도 소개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